어, 나 그때 처음으로 태국 갔지.
그때 떼고 온 거야?
어?
어? 어?
그, 에?
아 왜 청명 안 들었는데 아무도.
에이.
니가 들지 그랬어.
네가? 어, 야, 그건 좀.
어. 에이피 가야 돼.
니 가고 싶은 거.
나 에이디 갈 건데?
나 너네 집.
우연히 내게 오나 봐.
어,
진짜 사활을 건 무빙 간다. 일자 뭐야! <laughs>
잡담 금지.
잡담하려고 하는 거야. 뭘 잡담 금지야.
<laughs>
오케이, 다 돌아왔구만.
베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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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.
Let's go.
어우. 듀얼 사운드 비에스.
아, 아, 아.
네.
왜, 왜, 왜?
너 때문에 후순열로 백이 돼, 돼, 돼 얘야?
얘야. 어, 왜 이렇게 저러?
와, 말을 진짜, 와.
<laughs>
주사위는 돌려줘. 인정이잖아. 너 이거 좋아하지 않냐?
응.
별로?
아니, <laughs> 무지개만 안 입고 봤다며.
그때 다 썼어. 어.
찌사크.
아, 카서스 할까?
파스해!
아, 별론데? 우디르?
파스가 좋긴 하지. 아, 우디로 괜찮지.
에이디 없으니까 우디르? 조카 이 새끼야.
<laughs> 아니, 진짜로. 아, 나 태권도 사 년 다녀. 나, 나 태국 가서 공연도 하던 사람이야.
태국에서 공연했어? 동남아 순회 공연했네.
어, 나 그때 처음으로 태국 갔지.
그때 떼고 온 거야?
어?
그때, 어? 어?
그, 에? 아, 그때 달, 달고 온 건가?
나 그때, 아- 나 그때 아홉 살이었는데? 오케이, let's go. 시작하자. 잡담 금지.
잡담하려고 하는 거야. 뭘 잡담 금지야.
<laughs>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딱콩 개새끼야.
감전 요놈 새끼야.
어, 절대 안 죽여줄 거야 너는. 넌 평생 그따구로
어?
나도 난, 난 뭐 해야 되지?
살아.
그냥 개새끼야.
넌 그 피로 살아.
도로 잡놈의 새끼야.
탕 새끼야. 살려줘 이 새끼야. 미안해 이 새끼야. 잘못했어 이 새끼야.
아 왜 청명 안 들었는데 아무도.
에이.
네가 들지 그랬어.
네가? 어, 야, 그건 좀.
어. 핀치 에조디아 중 하나를.
나는, 나는 최팔복이랑 관련이 없는 사람입니다.
그럼 영상에서 나가 이 새끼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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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, 이런 식이야?
너가 먼저 손 그었잖아.
전 최팔복이랑 관계를 맺었던 사람입니다.
아, 너 꺼져 이 새끼야.
예? 야,
<laughs>
근데 우리 졌어.
아니? 아직 모른다.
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
우리 아빠 뽀뽀, 우리 엄마 뽀뽀.
어차피 쟤네 둘이 탱 해주는데 우리가 딜러 해야지 뭐.
아니야, 마오카이 백 퍼센트 그거임. 유성.
근데 눈덩이야.
아니야, 눈덩이야.
어, 그래?
얘 그 뭐냐 닉네임도 쿨한 여자래잖아. 옆에 광명 사람 준형 저 친구 여자친구 아니야?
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
<laughs>
아, 일단 시나리오 그려봤어. 저게 맞는 것 같아.
아, 탈락입니다. 이거 제작비 너무 많이 들어요.
어, 안 돼, 안 돼. 너무 공상과학이어서 씨지에 돈 너무 많이 들어가.
네, 안 돼. 어떻게 사람이 커플일 수 있어, 그지?
아 마오카이가 에이피니까 아무것도 못하잖아.
어, 에이피야?
내가 말했잖아, 에이피라니까.
어.
너가 에이디라며. 에이디 갈 것 같다며, 쟤.
탱이야, 탱. 탱 간다 그랬어.
탱.
에이디.
셋 다 틀렸네.
아, 에이, 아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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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원딜이야?
Yeah.
몇 번을 저는 거야?
<laughs> Yeah, yeah, yeah.
아니, 아니, 족같잖아.
이거 카이사가 다 해줘야 돼. 어 막아줄게.
어어어어.
이거 카이사가 다 해줘야 돼.
오케이. 어?
어우. 그
아, 사월이 너무 짧아.
슛.
원, 원딜은, 원딜은 노인네 순결 뺏긴데?
뱀! 왜 빼는데 그런 걸?
노인네 순결을 왜 뺏어?
예, 분노 유지해, 분노 유지해. 이상, 이 화남 이대로 갖고 가.
갖고 가, 갖고 가.
method 해, method 해.
어, 쟤네한테 질 거야?
질 것 같긴 해.
그럴 수도 있지 뭐. 어?
어이.
어이, 허이.
개고순디?
아, 오늘 팔복이 잠 못 자 이러면.
아니야.
잠은 잘 것 같긴 한데.
잘 수 있어.
그냥 못 자라고.
<laughs> 아, 악담이야?
저주라고, 저주. 어, 뭐야, 이거 이겼어.
이겼다고? 어, 진짜 이겼어.
주사위 없어, 혹시?
나 썼어.
왜?
주사위, 주사위. 없어?
주사위 굴려줄게. 어? 오케이, 너 그거 해.
어우.
아, 싫어.
<laughs> 너 그거 해.
아니, 왜 나한테 씨발 짬처리해, 개새끼야.
<laughs>
아, 나 이 개새끼.
어, 너 그거 해.
가져가야 돼.
네네네, 네.
넘어가야 돼.
<laughs>
<laughs>
몰라, 바로스 개트롤해도 알아서 해. 니네들이 해.
아.
똥꼬나라에 사는 고양이는 어떻게 우는지 아세요?
<laughs> 어떡해요?
똥꾸니요, 똥꾸니요.
그러면 똥구멍 사라에, 나라에 사는 강아지는 어떻게 우는지 아세요?
어떻게 해요?
뭐 에이피 가야 돼? 강신 가야 돼? 에이피 가야 돼.
니 가고 싶은 거.
나 에이디 갈 건데?
나 너네 집.
우연히 내게 오나 봐.
어, 우리 스스로 사사.
따라리라타. 아, 얘랑 둘이서 뭐해.
뭐 일단 자기소개라도 해봐.
아이고. 아이고. 아, 자기소개 때문에 뭐하지 생각하다가 죽었잖아.
꺼져. 으.
동전 줄까, 얘들아?
어어, 나 나 나 나 나 나.
응, 힐하면 그만이야.
예이, 신난다. 예.
이거 맞으면, 맞으면 일 원 들어가, 진짜.
적, 적이 맞으면.
너, 너, 너는 안 들어가나?
난 안 들어오지.
어, 저거 맞으면 이런 들어와.
아니, 팀은 안 들어온다니까?
어, 저거 맞으면 이런 들어와.
아니, 에?
뭐 매크로야, 씨발.
<laughs>
뭐였지?
옆에, 어, 힐.
아니, 이게 왜 평타가 닿아요?
아무리 총이라 해도 저기까지 닿는 건 아니지.
그래, 그건 총이 아니야. 무슨 씨발 레일건이야. 레일건인가?
그니까 우리 집, 우리 집까지 오겠어, 씨발.
에이, 그건 너무 멀다.
아니, 왜?
나 죽을게 그냥. 조금 더 발버둥 치다 죽어볼까? 아니, 싫어. 티디디디디딩 티딩. 오케이.
아, 근데 왜 나는 내 게 아니야?
너는 너 거야.
<laughs>
아니, 씨발, 내가 뭐 이렇게 해도 뭐, 이렇게 톡을 긁으면서 게임하네.
<laughs> 아, 그렇네.
승리의 비법이 코그를 긁는 거였나?
응.
팬티를 보여라 아니었어? 코 긁으면?
<laughs> 그거는 도박하는 형님들이고.
<laughs> 아, 그래? 아.
까비야.
진짜 사활을 건 무빙 간다. 일자 모아! <laughs>
나
사활, 사활, 사활. 어딨어, 사활. 실력이 좀 딸렸던 걸로, 사활 실력이.
그래, 그렇지, 그렇지.
사 일밖에 안 걸었으니까 지지.
그러니까 한 오 할 정도 걸었어야 됐나?
그게 할이 아니잖아.
십삼. <laughs>
이 새끼 왜 이렇게 단단해? 따따란따란따란따란따란따란따란따란.
아, 지랄하지 말고 하라고. 아, 이거 져야 돼?
그치. 줘야지 뭐. 야, 개섹시한 안경 누나 베인 간다.
네, 생각으로. 걔가?
네.
별로 안 섹시한데?
그럼 얘는?
나, 난 그거 쓰긴 해.
어, 제가 제일 섹시한데? Hey boysin! Hey boysin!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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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laughs> 포이슨.
거기서 존나 웃기네. 오십 원만?
저 넥서스 깨면 줌. 와, 와, 와서 가져가.
에에에에에에. 이걸 깰 순 없잖아.
야, 나
뭐야 이거?
죽어 이 개새끼야! 아, 내가 졌다. 가볼까?
거꾸로 해도 가볼까?
아니, 가볼까? 거꾸로 하면 까볼가지.
에이, 까, 까볼가지.
어, 병신인가?
까불고 있어.
까볼까? 어우 저게
이거 좀 까볼까? <laughs>
<laughs> 지 혼 지 혼자 쪼개고 있는 거 존나 귀엽네. 애들이 안 들어와. 아 아니
그니까 애들이 안 들어와.
알리, 알리, 알리.
알리윤인데 안 들어오는 게 어딨어. 좆됐다.
아, 씨발.
아 좆됐다.
한 번에 딱 거기에서 그게 되네.
아, 아우, 오원딜. 이게 오원딜이야.